파이팅.
근데 시그마?
시그마 라인.
이거 소리 낼 거 한조 위안이네. 본질적 위안.
눈피님 저 주방 있거든요?
야, 라인이 나보러 온다.
우리 좀비 어디 있어?
뭐야, 이 새끼.
저 주방 없어요.
라인 빠꼬.
상대 돌팽이 빠졌어요. 나 간다. 나 태워주나?
아, 힐 밴 힐 밴 힐 밴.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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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나이스.
나이스 준비.
위도, 오, 나이스. 라인 뻥 소리 도대체. 한조 가는 중. 천천히.
자리야 가는 중. 아, 상대 라다나.
시그마 반.
애쉬 개피.
시그마 재웠어. 왼쪽에 시그마 재웠어.
위도 반.
자리야 왔어요.
위도 반.
주방 당했다.
라인. 세다.
망치 있는데?
1벤 1벤.
지금 저 주방 있어요.
뭐야, 이거. 아, 내가 너무 못하네.
도령 나이스. 네, 도령 설마 앞으로 나올 수 있나? 나 주방 있어요.
라운짤 라운짤 라운짤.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주루.
시그마 원, 시그마, 시그마 짤. 아, 나 가방 있는 줄 알았어요.
라인 반.
나이스, 캐리.
아, 좋아요.
나이스. 아.
아, 제발.
기대원. 기대원 나이스.
그리 피해. 아, 나 왜 이러지?
형, 저 주방 있어요? 발바닥 가야 돼. 주방 있어?
하도 안 해서 그래.
시그마 1벤.
모이라, 모이라 컷?
자탄한 줄 하면 되겠다.
저 사람 빨리 태워줬어요. 주방 줬어.
이런, 아.
기대원, 준피컷. 시그마 원.
천천히, 천천히.
자탄 태웠어요. 라임원, 나이스.
라인, 라인.
아비. 아, 준비 원인데. 뽕돈 묶었어. 뽕돈 묶었어.
저는 궁 쐈거든요?
나이스.
뭐야, 왜 근데 시그마가.
안 와봤어.
와, 씨발.
또 갈고리 없어요?
아나 없어, 형들. 아나 없어, 여기.
시그마 형 살릴 수 있나?
둠피.
야, 우리 힐러 없어, 형들. 힐러 없어.
아, 미안. 아, 너무 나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나 끌렸어, 얘들아, 씨발.
조졌다. 아, 미안, 미안.
뭐야, 둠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와.
빼자, 빼자. 안 된다.
쏘리, 쏘리.
위도 해야겠다.
아, 아나가 끝까지 살아가지고.
쏘리, 내가 너무 셌다.
맥클 소리 뒤에.
왼쪽 아래에 뭐 있어?
맥크리 소리 나는데?
왼쪽 아래 호그, 호그, 호그.
오고.
호그 왼쪽 아래 호그.
다 있다, 세 마리. 맥크리 원, 나이스. 거의, 아나 케어 10가능.
나이스.
호그 방 안에.
오고 오른쪽.
오른쪽. 계단 쪽에. 호그 좀 몰아내요, 자리.
이거 화물 홀딩 해야 될 것 같은데? 시그마니. 그래요?
왜?
위도, 위도, 위도.
위도 피. 위도 피, 나이스.
이거 화물 홀딩 좀. 오고 오른쪽 나왔어? 모이라 원, 모이라 원, 모이라 원.
컷.
오고 오른쪽.
호그 피. 호그 컷.
우리 모이라 에네르기파 오지네?
나 알 없어, 형. 기다려.
위도 컷. 오리사 헤드.
아, 모이라 개변태네, 진짜. 야, 이거 오리사 피엘이다, 이거, 얘들아.
오리사 헤드한 때려 안 돼.
오리사 피엘인데, 딱. 그, 주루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닌가? 나이스.
아, 위도 저기 방금.
정면에 오리사. 오리사고.
왼쪽에 오그. 우리 모이라 조심. 모이라 조심.
오, 야, 호건.
모이라.
호그 아래.
야, 시그마 형 살려. 어, 뭐야, 시그마 형.
나이스.
나머지 이거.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이거 입막 가능한가? 안 되나?
가능할 것 같은데, 위도 있어서.
위로
아나
위도, 위도.
빠져.
저기 왼.
높이.
뺄게요.
아나 반.
잠시만, 잠시만, 시그마 형, 잠시만.
아나 컷. 위도 반. 위도 필인데?
오리사 원.
위도 1벤. 짤.
나이스 위도 컷.
아, 나이스. 나도 시그마 형이 잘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도망가자.
뺐다 가자, 뺐다.
야, 여기 오고 뭐야? 나 케어 돼?
아, 우리.
나 없어, 하나 없어.
얘네 뭐야?
오리사 헤드.
어디서 나온 거야?
위도 위치 좀. 아, 위치가 집 쪽으로. 위도 컷.
야, 레디 호그 재웠어. 아, 미안.
오리사 헤드. 오리사 헤드, 오리사 헤드.
아이고, 진짜 짧다.
아, 배 아파.
조졌다. 아, 이게?
아이고, 나 공 있어 근데.
아, 이걸? 공 다 써서 한번 막자. 둠피궁에 시그마궁 하면 되겠다.
아, 10인정.
위도 탔다, 위도 탔다.
위도 위치 좀.
안 보여, 안 보여.
위도 위치 확인. 위도.
뭐야.
일단 화물 홀딩 10 가능해야 되는데. 너무 밀린다. 모이라 거, 뭐야? 모이라 이거 살았어?
뭐야. 위도 뭐 남는 판자에.
위도 컷, 위도 컷.
앙 C9?
나이스, 이거를?
나이스!
아, 주루 개 잘한다.
뭐야? 나도.
근데 둠피 있다. 둠피 라자. 심해 있다. 심해 포탑 조심.
팀에 포탑 부셨어, 일단.
1배, 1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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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반피. 둠피 우클릭 없어요?
뭐 재웠어, 뭐 재웠어. 힐 좀, 힐 좀.
모이라, 모이라.
하나 힐 좀, 하나 힐 좀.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컷. 라인 필.
아나컷.
우리 안 아파야 돼.
아이고. 살려봐.
둠피, 둠피 잡아, 둠피 잡아.
좀, 아니, 힐 좀.
둠피원, 둠피원, 둠피원.
한조.
야, 그 뭐야, 모이라 힐 밴.
아, 미안, 미안.
순간이동해 조심, 순간이동해 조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궁 있어요, 이거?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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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까.
오케이, 오케이.
화물 미는 중.
상대 솔저 나왔어. 솔저 왜야?
뭐야 이건?
다리야 재웠어, 다리야.
아나반.
<laughs> 야, 이 새끼들 무슨 어?
이거 솔저 떨궈줄게. 솔저 떨궜어. 아, 솔저 떨궜어.
우리 오리사는 심해 떨궜어. 야, 자리야 진짜 필.
솔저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릴게, 가릴게, 가릴게. 라인 필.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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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디커, 디커.
나이스.
이거 꼼짝만 해드릴 테니까 시그마 궁 쓰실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못 나와요?
시그마하고 뽕 쓰면 이기겠다.
날 왜 줘? 할 거 없는데?
어차피 궁만 쓰면 이길 것 같은데.
막혀도 되겠다.
왼쪽에 둔피 라인, 형, 왼쪽에 둔피 라인. 형, 이거 3인궁 10가능.
아나 힐 백 나이스.
어디 있어?
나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궁 쓰면 끝날 것 같아.
둔피원, 둔피원. 형, 이거 두 명, 두 명, 두 명 10가능. 아니, 아니다, 씨발.
컷, 컷, 컷.
위에 리퍼, 형, 위에 리퍼.
아.
아, 모르겠, 아, 나이스.
GG.
오리건 nice. GG.
좋습니다.